안녕하세요. 하이킹 에반젤리스트 김섬주입니다. 오늘은 하이킹 관련 추천 제품 큐레이션 첫 번째 콘텐츠?
네.
네, 첫 번째 영상이고요. 제가 계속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마사지건에 대해서 드디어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 이분의 소개는 잠시 뒤로 미루고요. 우선은 제가 마사지건을 여러분에게 계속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하이킹 전후로 어, 스트레칭 등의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데 전에도 안 하시고 후에도 잘 그렇죠.
전혀. <laughs>
안 하시죠. 그런데 산행 후에는 사실 몸이 더 좀 아프기도 하고 통증 때문에 더더욱 더 잘 안 푸시거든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정말로 중요해서 제가 어떻게든 좀 그 부분에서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마사지건은 조금 편하게 몸을 풀 수 있으니 그래서 꼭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이 마사지건을 이제 어떻게 사용하고 또 어떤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맞아요. 음.
자, 그러면 제 옆에 계신 분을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정진입니다. 저 오늘 뭐 초대받아서 이렇게 소개드리게 되었는데 제가 아는 지식과 그리고 제가 겪은 경험담 통해서 좀 잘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사전에 제가 받았던 질문 중에 마사지건 관련해서 중요한 질문 한 다섯 개 정도 좀 뽑아서 왔거든요.
네. 네.
어, 첫 번째 질문 먼저 해볼게요. 네. 첫 번째 질문은 음, 마사지건이란 도대체 무엇인가요? 라는 <laughs> 질문이에요. 어떤 건가요, 대표님?
마사지건은 이렇게 딱 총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마사지건이라는 이름이 붙어졌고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딱 보시면 진동으로 인한 타격감으로 인해서 근막이 유착되는 거를 방지하거나 풀어지는 여- 어, 제품이에요. 음.
음, 음. 네. 마사지건은 어느 때에 사용하면 좋을까요?
일단 운동 전후로 꼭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그 섬주님이 저한테도 되게 자주 얘기해 주셨잖아요. 운동 전이랑 후에 꼭 몸을 풀어야 건강한 그런 스포츠 생활을 할 수 있다.
제 얼굴 볼 때마다 얘기했었죠.
<laughs> 근데 운동 전에는 좀 사실 하는 편인데 후에는 너무 힘들고 지쳐서 어, 안 하게 되더라고요. 막 폼 롤러 삼십 분 이상 사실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다음날 막 몸이 아파서 항상 마사지샵 갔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뭐 종종 뭐 등산도 하고 뭐 골프도 하고 여러 가지 스포츠를 하는데 저는 진짜 몇 년간 줄곧 마사지 샵을 다녔던 사람으로서 그 마사지 샵 두 번 갈 거를 한 번만 가게 됐고 일단 조금 아픈 부위는 간단하게 케어할 수 있어서 꼭 좀 제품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운동 전후로는.
그렇다면 운동 전후 말고 다른 때에도 사용할 수 없나요?
네. 음, 제가 좀 일 중독자잖아요.
아유, 네, 이분 장난 아니죠. 음.
그래서 맨날 이제 제안서 작업하고 뭐하고 할 때 많이 앉아 있는데 이렇게 일에 집중하다 보면은 모니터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면서 승모근이 막 쓰면서 여기가, 그러니까 모든 직장인 다 공감할 거예요.
음.
여기에 항상 누가 앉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아프면 위 아래로 다 올라와서 막 두통까지 오거든요.
음.
그래서 저처럼 좀 직장인들한테 좀 필수품이고 또 저희 엄마는 또 식당을 운영하시기 때문에 항상 서서 있어요.
음, 음.
다리가 되게 많이 아파하시는데 어, 이거 제품 선물 드렸을 때 되게 좋아하셔서 뭔가 한 자세로 오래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어떤 특정 대상, 뭐 특정 시간, 뭐 언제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누구나 뭐 언제 어, 어, 어느 때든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음. 네네. 네, 맞아요. 어, 마사지 받는 걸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고 몸이 항상 통증 달고 다녀서 뭔가 필라테스도 되게 오래 하고 막 도수치료도 많이 받아서 마사지 의자를 살까 몇백만 원 주고 살까도 고민했는데 그걸 막 친구 집에 가보면 거의 많이 안 쓰더라고요. 그래서 좀 부담 없이 혼자 그리고 그냥 여럿이 있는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어서 좀 그런 면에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자, 그럼 세 번째 질문.
네.
마사지건 사용 시 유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유의사항이 있더라고요. 음, 네, 유의사항을 세 가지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첫 번째는 근육에 부드럽게 사용을 해야 되는데, 막 여기가 아파, 아프다고 막 이거를 세게 누르면은 오히려, 예, <laughs> 저도 그랬어요.
음, 네. 저도 처음에 약간 <laughs>
오히려 근육이 손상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그리고 뼈 부위는 얘가 아무래도 막 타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뼈, 무릎 아프다고 막 무릎에다가 직접적으로 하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근육에 꼭 사용해 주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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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세 번째는 그리고 한 부위에 이렇게 너무 오래 사용하지 마시고 한 일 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세 번째. 음. 음, 음. 여러분, 우리 마사지건의 모터의 힘을 믿어봐요. <laughs> 네. 그렇다면 이거 좀 중요한 질문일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좋은 마사지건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네, 네. 마사지건 진짜 요즘에 너무 이제 붐이어서 되게 많은데 저는 좀 몇 가지로 좀 말씀드리자면은 셀프 케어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크고 무거운 거는 오히려 셀프 케어 할 수가 없는 제품이에요.
음. 음.
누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좀 작고 가벼운 제품을 좀 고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네요.
두 번째는 배터리. 예.
배터리.
배터리 진짜 중요해요. 배터리 사양이 어떻냐에 따라서 소음이 작아지고 사용, 한 번 충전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결정되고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작으면은 잔고장률이 많아요.
음. 아, 고장까지.
그래서 제품은 구매하실 때 싸다고 구매하지 마시고 이 배터리의 사양은 꼭 체크를 하세요.
음, 음.
음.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에이에스. 예, 에이에스가 적어도 일 년 되는 제품을 구매하세요.
에이에스.
아니, 왜냐면 전자제품 살 때 한 번 사면은 저희가 오래 써야 되는데 이게 막 몇 개월 있다가 망가졌을 때 에이에스 안 되면 그냥 그거 버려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에이에스는 꼭 일 년 이상인 제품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전자제품의 그 기준을 그대로 적용해서 선택을 하시면 좋은 제품 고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네.
네. 저는 이제 대표님한테 <clears throat> 이 마사지건을 왜 만들게 됐는지 계기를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음.
이거 왜 만드셨어요, 대표님?
<laughs> 그 제가 어, 마케팅 일을 한 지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마케팅 일을 예, 십 년이 됐어요.
아, 벌써 그렇게 됐.
나이가 좀 이렇게 먹었어요. <laughs> 십 년이 됐는데 항상 끝은 브랜드를 하고 싶다는 그 목표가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직접 마케팅해서 판매를 해보자. 제가 직접 제조를 하고 싶어서 제품으로 나오게 됐고 성능을 완전 높여가지고 만들었어요.
음, 음.
네.
이게 스펙이 진짜 좋아졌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이거는 진짜 어느 마사지건을 비교해봐도 우월해요.
음. 아, 그렇군요.
우월해요. 예.
특히 어떤 게 좋은 거죠?
아까 제가 어, 마사지건 고를 때 꼭 체크하라고 했던 배터리.
음, 배터리.
배터리가 보통 뭐 천팔백, 이천사백 알피엠 정도거든요. 사용 시간으로 따지자면은 보통 마사지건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한데 마사지건 열다섯 시간 정도?
음, 음. 아, 정말요?
예, 되게 오래.
한 이 점 오 배 이상 확 늘어났네요.
네네. 사실 이거를 집에 사다 놓으면 혼자 쓰진 않잖아요.
아,
가족들이 돌려 쓰거나, <laughs> 예, 직장에서도 사다 놓으면 같이 쓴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맞아요. 음,
그러면 이게 금방 이렇게 꺼져버리면 좀 쓰다가 불편해요. 그래서 좀 배터리가 어느 마사지건 비교해도 제일 좋고, 그리고 소음.
음, 음. 소음.
소음이 진짜 현저히 되게 적어요. 어, 이게 수치로 따져드리면은 보통은 한 육, 칠십? 이 정도 소음인데 사십에서 오십 정도 소음이거든요.
음. 아, 확 낮췄네요.
예, 되게 소음이 낮고 오늘 그 맨즈헬스 대표님이랑 이제 미팅을 하고 왔는데 딱 그, 그분이 이제 크로스핏을 좋아해서 마사지건 이미 두 개를 가지고 계신데 이거 딱 켜보, 켜보자마자 소음이 되게 적네요 라는 말씀 주셔서 예, 예, 소음이 되게 적어요.
음. 아, 네. 음, 그쪽에서도 뭔가 이거를 좀 연관돼서 판매하는 게 있지 않나요?
음. 아.
마사지 제품을?
예, 맨즈헬스에서 연락을 주셔서 요번에 맨즈헬스에서 운영하는 그런 몰에서도 소개가 되고 이렇게 좀, 예, 운동하시는 쪽에서 좀 제품을 좀 좋게 봐주셔서 예, 근데 실물로 봤을 때 더 좋아해 주셨어요.
음. 그렇구나. 음, 맞아. 실물이 굉장히 예쁘긴 해요.
음, 네네.
제가 잠깐 이렇게 잡으면 제 손에 이렇게 쏙 잡히는 음, 크기거든요.
음, 네.
그리고 디자인 이게 블랙인데 광이 좀 나는데 아주 반짝반짝한 유광이라기보다는 그냥 은은하게 나는 빛 정도여서 어, 되게 세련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맞아. 음, 네. 음.
네, 디자인 되게 심플하고 또 컬러도 원래는 다 검은색밖에 없잖아요.
음.
모든 마사지건이. 근데 이번에 좀 세련되게 실버 컬러도 출시를 해서 어, 남자분들도 좋아하고 사이즈가 작아서 여자분들도 되게 좋아하고 의외로 선물 엄청 많이 하세요.
음. 음.
네.
그렇구나. 확실히 좀 가볍고 쓰기 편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제가 가지고 있진 않았고 운동 이제 트레이너분께서 왜 그 유명한 해외 브랜드 있어요.
음.
그 마사지 <laughs> 네, 그 브랜드로 저를 이렇게 마사지건 사용해서 해주셨었는데 저는 사실 좀 크고 몸에 맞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땡, <laughs> 태땡. 음. 음.
너무 강하다라는 느낌인데 이거 사이즈나 여러 가지로 제 체격이 이렇게 큰 편은 아니거든요.
음. 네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성능과 이 정도 사이즈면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리고 그게 있어요. 사이즈가 작으니까 되게 파워가 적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하실 수 있죠.
라는 생각 되게 많이 생각하는데 그런 큰 마사지건과 동일한 파워예요. 큰 마사지건 보통 삼천이백, 삼천삼백 그런 파워인데 동일한 파워여서 저는 이제 작지만 강하다.
음, 음.
작은 고추가 맵다. <laughs> 이렇게 좀 표현 드리고 싶어요.
원래 작은데 동일한 기술력 갖추려면 더 어렵다는 거. <laughs> 여러분, 하이킹이 생각보다 강도가 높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전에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후에 마사지건이 아니더라도 몸을 풀어주는 건 꼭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첫 번째 저희 큐레이션 영상은 마치고요.
음,
다음에는 아마 음식 종류가 좀 될 것 같아요.
음. 아몬드 버터?
아, 미리. <laughs> 네, 여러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바깥 활동이나 뭐 경제 생활 등등 여의친 않지만 일상의 활력을 잃지 않으시면 좋겠고요.
<laughs> 음. 맞아요. 음.
저는 다음에 또 좋은 하이킹 추천 제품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에 우리 <laughs> 앵커처럼.